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14장입니다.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엎드려 비는 말 들으소서. 내 진정 소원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전엔 세상 낙 기뻤어도 지금 내 기쁨은 오직 예수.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 세상 떠날 때 찬양하고 숨질 때 하는 말 이것일세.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아멘. 공동 기도 제목 우리 교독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늘평안교회가 보다 더 건강하고 화목하며 성숙한 공동체가 되게 하시고 한국교회의 아름답고 선한 영향력을 나타내게 하소서. 아멘. 모든 동역자들이 성건행의 삶을 살게 하시고 주님이 주시는 은혜와 평강을 누리게 하소서. 아멘. 다음 세대들이 매주일 드리는 예배를 통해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비전을 발견하게 하소서. 아멘. 항존직 동역자들이 직분과 사명을 끝까지 잘 감당함으로 하나님의 칭찬과 상급을 받게 하소서. 아멘. 투병 중인 동역자들을 치료하시고 연로하신 부모님들과 어르신들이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영위하게 하소서. 아멘. 믿지 않는 가족들과 태신자들을 구원하시고 가정 천국을 이루게 하소서. 아멘. 모든 동역자들에게 예배 회복, 기도 회복, 사역 회복, 감사 회복, 경제 회복의 은혜가 있게 하시고 신천지를 비롯한 이단의 간교한 유혹에 미혹되지 않도록 영적인 분별력을 주소서. 아멘. 국가의 지도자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국민들을 존중하게 하시고 지구촌과 한반도의 평화를 지켜주소서. 아멘. DPA 8기 개강 예배와 오리엔테이션이 잘 준비되게 하시고 우리 교회가 DPA 사역을 감당하는 교회로서 보다 더 품위 있고 덕스러우며 성숙한 공동체가 되게 하소서. 아멘. 담임 목사의 사역 위에 성령의 기름을 부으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동역자들의 기도를 힘입어 날마다 승리하게 하소서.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디모데전서 5장 17절부터 25절까지입니다. 말씀을 교독합니다. 잘 다스리는 장로들은 배나 존경할 자로 알되 말씀과 가르침에 수고하는 이들에게는 더욱 그리할 것이니라. 성경에 일러스되 곡식을 밟아 떠는 소의 입에 망을 씌우지 말라 하였고 또 일꾼이 그 삯을 받는 것은 마땅하다 하였느니라. 장로에 대한 고발은 두세 증인이 없으면 받지 말 것이요 범죄한 자들을 모든 사람 앞에서 꾸짖어 나머지 사람들로 두려워하게 하라.
하나님과 그리스도 예수와 택하심을 받은 천사들 앞에서 내가 엄히 명하노니 너는 편견이 없이 이것들을 지켜 아무 일도 불공평하게 하지 말며 아무에게나 경솔히 안수하지 말고 다른 사람의 죄에 간섭하지 말며 네 자신을 지켜 정결하게 하라. 이제부터는 물만 마시지 말고 네 위장과 자주 나는 병을 위하여는 포도주를 조금씩 쓰라. 어떤 사람들의 죄는 밝히 드러나 먼저 심판에 나아가고 어떤 사람들의 죄는 그 뒤를 따르나니. 함께 읽습니다. 이와 같이 선행도 밝히 드러나고 그렇지 아니한 것도 숨길 수 없느니라. 아멘. 디모데전서 5장에서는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교회 안에 여러 동역자들과의 관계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교회 장로, 오늘날로 보면 저 같은 목사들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만 영적인 리더들에 대한 자세에 대해서 어떤 자세가 필요한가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교회 지도자, 즉 목사에 대해 필요한 자세 세 가지만 제가 정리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첫 번째는 영적인 지도자의 실수와 잘못은 신중하게 다뤄야 한다라는 말씀입니다. 19절 20절에 보면 장로에 대한 고발은 두세 증인이 없으면 받지 말 것이요, 범죄한 자들을 모든 사람 앞에서 꾸짖어 나머지 사람들로 두려워하게 하라. 영적인 지도자에게도 잘못이 있고 실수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잘못이나 실수를 그냥 다 각자 각자 드러나게 하면, 이야기를 하게 하면 문제가 커질 수 있기 때문에 두세 증인이 없으면 그 고발을 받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신중해야 된다는 거죠. 요즘 더구나 신천지와 같은 이단들이 악의적으로 목회자나 영적 지도자들을 험담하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영적 지도자 자신도 조심하고 또 조심해야 되지만 동역자 여러분들도 목사의 혹은 영적인 지도자들의 실수와 허물을 보았을 때 좀 신중하게 그리고 너그럽게 그런 마음과 자세를 갖는 것이 필요하다, 그런 의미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영적인 지도자를 존경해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17절에 보면 잘 다스리는 장로들은 배나 존경할 자로 알되 말씀과 가르침에 수고하는 이들에게는 더욱 그리할 것이니라. 물론 영적인 지도자라고 해서 무조건 다 존경하라는 것은 아닙니다. 여기에서 잘 다스리는 자들, 특히 말씀과 가르침에 수고하는 이들이라고 조건을 붙여놓고 있죠.
그렇다면 이 말씀을 잘 가르치는 자들, 또 잘 다스리는 지도자들을 왜 존경하라고 말씀하고 있을까요? 그래야 그 말씀의 은혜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래전 일입니다만 중고등학교 다닐 때 제가 좋아하는 선생님 과목이 있었습니다. 지리 선생님이셨는데 아주 예쁘장한 여선생님이셨어요. 근데 제가 그때 당시에 그 선생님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선생님한테 잘 보이기 위해서 열심히 지리 공부를, 저 별로 지리를 좋아하지 않았었는데 지리 공부를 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뭐 똑같은 예는 아니지만 우리가 그 사람을 싫어하는데 그 사람이 가르치는 것을 잘 배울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의 신앙생활의 유익을 위해서 제가 존경스러울 게 있으면 얼마나 있겠습니까? 그런데 존경하고자 하는 마음을 갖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가르치는 자이기 때문에, 또 교회를 치리하고 이끌어가는 자이기 때문에 존경하라고 하는 거지, 그 사람 자체가 뭐 대단하고 훌륭한 것이 있어 존경하라는 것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말씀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드리는 것은 우리 관계가 그런 좋은 관계로 이루어질 때 신앙생활에서 더 큰 기쁨과 은혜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당부를 드립니다. 세 번째입니다. 영적 지도자의 삶을 책임져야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17절에서 영적인 지도자를 존경하라고 했을 때 사용된 헬라어는 티메스라는 단어입니다. 이 티메스는 가치, 보상 그런 것을 의미하는 단어이며 동시에 직분에 대한 사례금을 의미하는 단어이기도 합니다. 다시 말하면 목사를 정신적으로도 존경해야 하지만 물질적으로도 그에 합당한 예우가 필요하다는 것이 오늘 바울이 디모데에게 했던 이야기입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신명기 25장 4절을 인용합니다. 18절 성경에 일렀으되, 신명기 25장 4절에 기록되었으되 그런 뜻입니다. 곡식을 밟아 떠는 소의 입에 망을 씌우지 말라 하였고 또 일꾼이 그 삯을 받는 것은 마땅하다 하였느니라. 입에 망을 씌우면 어떻게 음식을 먹을 수 있겠습니까? 또 바울은 갈라디아서 6장 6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가르침을 받는 자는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모든 좋은 것을 함께 하라. 사랑하는 동역자 여러분, 교회 지도자, 특히 저 같은 목사는 교회 안에서 말씀을 잘 가르치도록 노력하고 또 본이 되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그리고 동역자 여러분은 그런 목사의 실수와 잘못을 함부로 판단하지 말고 보다 더 신중하게 또 너그럽게 대하고자 하는 마음이 필요하죠. 왜냐하면 우리 사이에 항상 사탄이 틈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목사에 대한, 영적인 지도자에 대한 존경도 마찬가지입니다. 완벽하거나 훌륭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다루고 있기 때문에 그런 자들을 존귀 여기는 것이 필요하다, 이런 뜻입니다. 우리 하늘평안교회가 목사는 목사답게, 성도는 성도답게 서로를 존경하고 사랑할 때 보다 더 건강하고 보다 더 아름답고 보다 더 성숙한 공동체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말씀을 전하면서 다시 한번 저도 좋은 목사, 바른 목사, 이왕이면 여러분에게 자부심을 줄 수 있는 그런 목사가 되어야 되겠다, 이런 다짐을 해봅니다. 여러분 또한 영적인 지도자에 대해서 어떤 자세를 가져야 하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 새롭게 다짐하는 그런 동역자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이제 오늘 디모데전서 5장 말씀을 통해서 영적인 지도자에 대해서 필요한 자세는 무엇인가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영적인 지도자의 실수와 잘못을 대할 때 신중하고 너그러워야 한다는 사실을 보았고, 또 잘 다스리는 자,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자는 배나 더 존경해야 된다고 오늘 성경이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존경 속에, 존경이라는 단어 속에는, 티메스라는 단어 속에는 물질적인 예우, 삶을 책임져야 된다는 의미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교회는 영적인 지도자들에 대한 존경과 또 예우가 있어야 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영적인 지도자가 영적인 지도자답게 사역을 감당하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부족한 종이 지금까지 하늘평안교회를 섬기면서 참 미련하고 둔하고 어리석어서 우리 동역자들에게 아픔과 상처를 준 것이 참 많이 있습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고, 지금까지도 우리 동역자들이 너그러운 마음으로 종을 이해하고 또 용서하고 품어 주었는데, 이제 앞으로 사역 가운데 실수도 줄이고 또 좀 더 동역자들을 사랑으로 대하고 섬길 수 있는 바르고 참된 목회자로 사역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시고, 우리 동역자들 또한 저를 비롯한 우리 목회자들의 가르침과 권면으로 인해 시험에 들거나 상처를 받기보다는 사랑의 마음으로 그 말씀들을 받고 또 삶에 적용해서 우리 모두에게 유익할 수 있도록, 그리고 사탄이 틈타지 못하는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노력하며 나아가는 2026년 되게 하여 주옵소서. 투병 중인 동역자들, 연로하신 부모님들과 어르신들 건강 지켜주시고 사랑하는 자녀들과 다음 세대들의 진로를 아름답고 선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